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아직은 무덥지만 조금만 더 견디시면 풍란 키우기에 딱 적합한 좋은 계절이 올 텐데요. 팔월까지만 고비입니다. 팔월 중순 넘기고 팔월 말부터는 벌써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착한 아이들 준비를 했습니다. 매혹의 색화 풍란, 그리고 독특한 모양의 기화 풍란, 보석 같은 루비근 이렇게 해서 전체 보여드리고, 또 테마별로 색화 풍란, 기화 풍란, 루비근 풍란 이렇게 모듬 세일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아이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직은 흉몽기고 무더워서 시비는 아직은 멈춰주시고 구월 중순부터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테마는 매혹의 색화풍란입니다. 예쁜 분홍색, 노란색, 자주색, 녹색, 연한 핑크 이렇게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아이는 홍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터운 두엽입니다. 대형 중에 두엽이라 할 수 있겠죠? 연한 핑크에 홍접이 들어가서 홍야 이렇습니다. 요거 착하게 드려요. 하나씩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원, 니층 니근입니다. 홍야, 자야 이렇죠? 엽성은 비슷하나 색깔은 완전 다릅니다. 홍야는 연한 핑크에 홍점이 들어가 있고 자야는 진한 자주색입니다. 홍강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벼배종이죠? 자야를 볼까요? 자야도 이렇게 두터운 두엽입니다. 대형 중에 두엽이에요. 홍강보다는 좀 더 진합니다. 하나 하시면 삼만 원입니다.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오늘의 아이들 특가품도 보세요. 개당 특가도 있습니다. 자홍선을 보겠습니다. 엽성이 이렇게 기다란 아이입니다. 거가 세 개입니다. 삼거에 예쁜 홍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꽃핀 샘플 보세요. 자홍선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네 개 특가 구만 원입니다. 자식부입니다. 청축 천근입니다. 명감에도 올라가 있습니다. 연한 핑크 도화색이죠? 아주 연해요. 잎살이 이렇게 두껍습니다. 초록이 천근이 나올 때 예쁩니다. 꽃도 도화에 예쁜 꽃 피우는 자식부 가격도 착하죠? 한 포트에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오늘의 아이들은 참고로 오만 원 이상부터는 택배 무료입니다. 이하는 사천 원 있으니 이 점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아이는 홍옥자입니다.
이에프입니다. 이따가 루비근 테마에도 보여드리긴 할 텐데요. 예쁜 루비도 나오고 연한 핑크색 꽃도 피웁니다. 색화와 루비근 이에프입니다. 다 이렇게 루비근은 소멸되었습니다. 가을이나 봄에 나올 텐데요. 가을은 참고로 성장기가 좀 짧습니다. 봄이 좀 길어요. 홍지아 이만 원입니다. 네 개 특가 칠만 원, 핑크와 색화 이렇습니다. 내산을 보겠습니다. 뒤엽에 이렇게 보시면 통통한 니근이 매력적이죠? 뒤엽에 예쁜 색화풍란 하엽도 두껍습니다. 향기 올리기예요. 여기서 진한 홍색을 홍연으로 선별을 했죠. 홍연은 이따 보여드릴게요. 내산 하나시면 이만 원이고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홍청구입니다. 홍청구도 굉장히 예쁜 색화풍란입니다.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죠. 촉수 많습니다. 그닥 크지 않는 중형종입니다. 거와 자방이 더 붉게 들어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홍청구 하나시면 이만 원이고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녹화의 꽃을 피우는 기주 녹풍입니다. 초록초록 녹화입니다. 이따가 비치 보여드리긴 할 텐데요. 기주녹풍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씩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 원, 니축 니근입니다. 비치 중과 비치 큰 겁니다. 대양경이 다릅니다. 크기 차이도 다르죠? 비치 중을 보겠습니다. 녹화의 꽃을 피웁니다. 꽃은 이렇게 샘플로 보세요. 나왔다가 죽어있는 상황이지만 비치 중 하나시면 만원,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비치 큰 겁니다. 이렇게 녹화의 꽃을 피울 거예요. 시기는 지났습니다. 좀 늦게 나오는 아이예요. 비치 큰 거 촉수 많죠? 태양정이 좀 달라요. 이거 하나 하시면 만 오천 원입니다. 여섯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노란 꽃 피우는 황화입니다. 향기 홀리기예요. 촉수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는 연하게 피었다가 차차 노랑으로 들어가요. 이 점 꼭 참고하세요. 니축 니근 일부는 어느 정도 뿌리가 성장하고 있네요. 황화 하나 하시면 이만 원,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참고로 꽃은 이제 올해는 졌죠. 내년 빠르면 오월이고 칠월 사이에 꽃이 핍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난생활 하세요. 청이를 볼게요. 니축 니근인데요. 마치 루비처럼 니근이 나옵니다. 예쁜 핑크의 꽃을 피웁니다. 청이 인기 많아요. 하나씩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자대사를 보겠습니다.
예쁜 핑크. 아까 홍야가 좀 닮았는데 엽성이 좀 다릅니다. 그닥 크지 않은 중형종입니다. 하나씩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고야지아를 보겠습니다. 고야지아는 유일하게 오늘의 색화풍란, 기화풍란, 루비근풍란 중에 거가 없습니다. 핑크에 긴 목을 가졌습니다. 합판도 독특하죠? 고야지아 하나씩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주형입니다. 꽃달림 좋습니다. 향기 홀릭이에요. 연한 핑크색이죠? 이렇게 대형종이 들어갑니다. 안토시아는 들어갔다 빠집니다. 하나씩 만 오천 원, 여섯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홍강, 홍춘, 홍풍입니다. 저 인기템이죠? 홍강을 보겠습니다. 아까 처음 시작 때 자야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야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엽성인데요. 꽃도 진핑크지만 좀 더 연하긴 합니다. 하나씩이면 이만 원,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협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 홍춘을 보겠습니다. 핑크색 꽃을 피웁니다. 때로는 또 연하게도 피우기도 해요. 대형종입니다. 이법의 엽성을 가졌습니다. 한 개 올리기입니다. 홍춘도 처음에 연하게 피웠다가 들어가요. 하나씩이면 이만 원이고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홍풍을 볼까요? 색 변합니다. 처음에 분홍으로 폈다가 주황으로 들어가는 독특한 매력적인 아이죠. 하나씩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사이 보실 예쁜 아이는 주찬왕입니다. 핑크의 꽃을 피웁니다. 명품 색화가 여기서 많이 나왔고 명품의 무늬종 여백품도 여기서 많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주찬왕 백호 주찬왕에서 나왔죠. 하나시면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 원. 리충 니근입니다. 더러는 루비도 나왔습니다. 그 가치가 크겠습니다. 홍연을 보겠습니다. 인기템입니다. 예산에서 진한 홍색을 선별했습니다. 지금 한 촉에 이렇게 자촉도 약간 붙었습니다. 하나시면 삼만 오천 원, 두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매혹의 색화풍란 보시고 모듬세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혹의 색화풍란 총 열아홉 개 품목인데요. 제가 열 개 선별을 했습니다. 만원짜리 여섯 개, 이만 원짜리 세 개, 삼만 원짜리 하나, 홍야, 자식부, 주천왕, 자대사, 비치, 기중노, 만원 여섯 개 육만 원, 이만 원짜리 황화, 홍청구, 네산 이렇게 해서 육만 원, 그리고 삼만 원짜리 하나 자야 포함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판매가 십오만 원을 제가 모듬 세일 특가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색화 모듬 좋아하신 분들 이렇게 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오늘의 색화 기화 루비근 이런 아이들도 목 속부작이 뛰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고 다음 아이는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는 기화풍란 보여드리겠습니다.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는 기화풍란입니다. 개울입니다. 예품이에요. 주엽에 예쁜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죠. 순백에 천소피기 약간 핑크물이 들어갔습니다. 꽃핀 살펴보세요. 개월 하나씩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원예도 보겠습니다. 주엽에 토끼 귀처럼 쫑구 꽃잎이 길어요. 독특한 모양입니다. 약간 핑크도 들어가요. 요 운해도 하나시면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개월 운해 니축 니근 붙으면 파형입니다. 그 다음에 기화풍란은 독특한 모양으로 하고 있는 당랑입니다. 마치 사마귀와 같은 독특한 모양이에요. 하나씩 이만 원이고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니축 니근입니다. 충국전으로 보겠습니다. 명품 중에 명품, 겹꽃피기, 계단피기, 팔중피기 이렇게 부르죠. 꽃도 굉장히 커요. 오래갑니다. 요거 충국전 하나씩 이만 원이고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그 다음 보실 기화풍란은 수애입니다. 이렇게 두엽과 독특한 모양입니다. 커가 길어요. 합판은 하늘피기, 핑크도 들어가죠. 순백에 핑크불이 살짝 들어가요. 하나씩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호접지입니다. 이렇게 초록에 청축, 청근, 호접피기, 녹과 순백이 섞였습니다. 혀가 튀어나왔죠? 호접지무 하나 하시면 이만 원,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화제입니다. 아까 충국전과 비슷하지만 엽성이 더 두텁습니다. 꽃도 좀 더 크더라고요. 하나씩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핑크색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콩비접을 보겠습니다.
나비 홀 날아올 것 같습니다. 홍비접 제가 기아에 넣습니다. 독특한 모양이에요. 이거 하나씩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삼각산입니다. 삼거화예요. 꼬리가 세 개예요. 순백에 삼거화 삼각산 하나시면 이만 오천 원, 네 개 하시면 구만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명옥입니다. 마치 이렇게 꽃이 있습니다. 화판이 굉장히 두텁고 핑크물이 들어갔죠. 순백의 핑크물 천소픽입니다. 굉장히 꽃이 순백인 듯 하면서도 화려해요. 예쁜 명옥 엽성도 두엽입니다. 하나시면 만 오천 원, 여섯 개 특가 칠만 원. 일부 꽃도 이렇게 있죠. 니근이 통통하게 나와요. 제가 명옥도 기아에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풍란 총 열 개입니다. 모두 보겠습니다. 기아풍란 총 열 개 품목 보겠습니다. 혹접지무 이만 원, 충급전 이만 원, 당랑 이만 원, 이렇게 육만 원. 그리고 삼만 원짜리가 다섯 개죠. 운해 삼만 원, 개월 삼만 원, 수혜 삼만 원, 홍비접 삼만 원, 화제도 삼만 원, 이렇게 해서 십오만 원. 또 명옥 만 오천 원, 삼각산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총 이십오만 원을 제가 특가 모듬 세일 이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택배 무료예요. 이렇게 해서 좋은 기회에 업어가세요. 그리고 예쁜 보석 같은 루비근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예쁜 루비근이 나오는 아이인데요. 일곱 개 품목 정도 됩니다. 보겠습니다. 홍옥지화입니다. 이 예품이에요. 아까 색깔에도 들어갔었죠? 루비와 예쁜 핑크와 홍옥지화 하나씩 이만 원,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소매 상태죠? 가을이나 봄에 나옵니다. 루비근은 풍명전입니다. 백사 번 호피가 들어가죠. 그다음 크지 않은 사이즈 중소형종이에요. 예쁜 루비근이 나올 겁니다. 샘플 보세요. 풍명전 하나시면 이만 원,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백운각과 황기전입니다. 백운각은 아직 좀 일부 있네요. 이렇게 나오고 황기전도 일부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소매 상태입니다. 가을이나 봄에 기대하겠습니다. 백운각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화는 약간 중투 같은 느낌에서 차차 연하게 볼드 말드 사자 복륜으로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백운각 하나 하시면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입니다. 황기전을 보겠습니다.
소매 시기에 소멸됐어요. 일부 살짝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호반도 들어가고 사반도 살짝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황기정 하나시면 삼만 원, 네 개 특가 십만 원, 가끔 호화 복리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예쁜 아이는 승문 지광입니다. 형광의 황호반에 수박, 그 수박들 가지 루비가 나오는데 하나시면 이만 원이고 네 개 특가 칠만 원입니다. 하이를 보겠습니다. 하이도 이렇게 호반이 들어갑니다. 예쁜 루비근이 나옵니다. 하이 하나씩 만원이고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곰누각 니근이지만 루비처럼 나오기도 해서 제가 넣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그물두는 누각입니다. 황호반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갑니다. 하나 하시면 만원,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입니다. 금누각 추가해서 총 일곱 개입니다. 모듬도 보겠습니다. 예쁜 루비근이 나오는 품목 일곱 개, 백운각 삼만 원, 황기자 삼만 원, 승뭉지가 이만 원, 호국제 이만 원, 풍명제 이만 원, 하이 만원, 금누가 만원, 이렇게 해서 총 십사만 원입니다. 제가 초특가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쁜 아이 모듬도 보시고 업어가세요.
오늘은 제가 매혹의 색화 풍란, 기화 풍란, 예쁜 루비근 해서 전체 업데이트하고 모듬 세일 보여드렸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 제게 문자 댓글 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꾹 눌러주세요. 끝.